동동 아빠 왔다. 인사. 어, 오늘은 집안이 깨끗하네, 동대씨. 아이고. 동동이 놀아달라고 할 때 이렇게 손을 잡더라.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또 숨으려고 문 뒤에. <laughs> 지금 맨날 저렇게 침대에 다이빙을 하더라. 동동아, 침대가 그렇게 좋아? 벌써 그렇게 침대 좋으면 어떡해. 아이고, 또 책 읽어줘? <laughs> 음, 아기 돼지 삼형제. 숲속 작은 집에 아기 돼지 삼형제가 살았어요.
그거 말이야, 뭐야.
끝이. 끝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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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알았어, 다시 읽어줄게. 어, 어, 어. 자, 아기 돼지 삼형제. 자, 두 번째 책을 읽어주는 와중에 자, 아기 돼지 삼형제를 읽어줬고요. 피노키오를 읽고 있는데 동동이가 똥을 싼 걸 발견했습니다. 동대씨, 일로 오세요. 똥 닦자. 왜 똥 닦을 때마다 도망가니? 이리 와. 제발요. 와주세요. 어이구, 저 똥 다 먹겠네, 엉덩이. 아이고. 자, 동대씨. 동대씨, 똥 닦읍시다. 응? 자, 동대씨 책 읽어준 다음에 두 번째 일과 똥 닦아주기. 우리 동동이 똥 잘 쌌나 볼까요? 또 도망갑니까? 제발 좀. 이야. <laughs> 동동아. 자, 뭐 줄까? 이거. 이거 보고 있어요? 그렇지. 동동이 같은 경우는 똥기저귀가 나줄 때 이렇게 몸부림을 치면서 도망가거든요. 그래서 또 뭘 쥐어줘야 됩니다. 자, 아이고.
응? 음, 좋은 똥이군요. 이게 동동이가 지금보다 더 어렸을 때는 맨날 설사처럼 싸가지고 닦는 게 힘들었는데 한 십팔 개월 지나면서부터 똥을 잘 싸더라고. 이렇게 어? 딱 갖춰진 형태의 똥이 나오는 거지. 나도 그렇게 못 싸는데. 자, 기저귀를 갈았고 이제는 청소를 하면 될 것 같은데, 어, 그렇죠. 사실 청소가 제일 힘듭니다. 청소하기 전에
너 이렇게 뭐해?
먼저 이렇게 정리를 해야겠지? 정리하는 건 재밌습니다. 근데 이게 시간이 꽤 걸리거든, 정리하는 것도. 오늘은 그래도 많이 안 어질러져 있는 편이니까 어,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합니다.
끝났어, 끝났어. 끝. 이렇게 벗어났어, 어떻게?
자, 이거는 폴리의 팔. 얘는 왜 이렇게 폴리 팔을 떼나 몰라 이거. 빵빵 뿌꾸뿌꾸뿌꾸 우우 우.
빵빵.
이게 꼭 정리하다 보면은 어느샌가 아기랑 놀고 있는 거죠. 갑자기 엄마랑 저러고 있네요.
아, 싫어? 안 해?
아, 저 새끼랑 놀아주느라고 지금 정리하는데 한 이십 분 넘게 걸린 것 같아요. 어? 근데 귀염둥이가 어, 이 정도면 정리는 다 된 것 같은데 봐, 깨끗하지? 그래서 걸레질 해야 되는데 귀염둥이가 갑자기 밥을 먹자네? 밥을 먹어야지. 자, 밥 먹고 그럼 걸레질을 해야지. 지금 뭐하니?
응.
님, 너 밥 안 먹니?
어떻게 이런 민감화. 오빠야, 오빠, 예, 바나나 주 뭐야 이거?
아빠, 오빠 아니고 아빠!
오빠, 오빠!
미친.
너 이따가 봐봐.
이게 도대체 무슨 오빠 바나나가 나온다는 거야?
봐봐. 진짜 많아.
아빠!
이따가, 이따가. 이따가라 봐봐.
동동아 춤! 진짜 먹으면 몸이 으라차차. <laughs> 할아버지도 모두 모두 모여라. 차차 바나나 차차. <laughs> 만나나 차차 만나나 차차 지랄랄랄랄라 후. 너 오빠 안 나오면 어떡해? 어? 어? 어, 미쳤네. 이 미친 거 아니야 진짜? 동동아, 이 노래, 이 노래 안 돼. 동동이 부르면 안 돼. 알았어? 님 뇌가 진짜 더럽군.
근데 왜 입으로 이 여자 그룹 해?
자, 큰일 났습니다. 지금 놀아주다가 이 새끼가 정리해놓은 거 지금 다시 다 꺼내고 있네. 언제쯤 걸레질을 할 수 있을까? 갑자기 영상이 꺼졌네. 분별력이라고 했는데 이게 왜 꺼졌을까? 분별력? 아무튼 동네 같은 경우 분별력이 생기고 이제 또 걸어다니고 막 뛰어다니기 시작하니까 걸레질하는 빈도수를 조금 줄였습니다. 그래서 한 이, 삼, 이, 삼 일에 한 번 정도? 그래서 이 걸레질을 해놓은 날은, 해놓은 다음 날, 걸레질이 없는 날은 정말, 정말 편하지. 샤워는 저렇게 금방 끝난다니까. 어? 이건 진짜 오래 걸려요. 이 걸레질은 진짜 한 삼십 분 걸려, 진짜. 샤워는 오 분 정도면 끝나지. 근데 내가 시킬 수가 없네? 자, 거실이랑 방 하나랑 베란다를 닦았는데 어, 이 정도로 더러워졌습니다. 어, 오늘이 한 삼 일 동안 안 닦다가 닦은 것 같은데 이 정도로 더럽다니. 왜 이렇게 자동차를 좋아하나 몰라? 자, 걸레질은 끝났습니다. 지금 여덟 시 오십 분인데 뉴스가 시작할 때 걸레질 시작했는데 걸레질 끝날 때 뉴스가 끝나네. 아, 걸레질이 진짜 제일 힘들어요. 근데 이거 끝났으니까 이제 설거지. 그래도 뭐 설거지 뭐 낫지. 이거, 이거 보다 보니까 이게 너무 지저분하대? 좀 정리 좀 해야겠어. 이거 뭐야, 분리수거냐 이거는? 아.
아, 이게 청소를 할 때 걸레만 쓰는 이유가 집에 진공청소기도 있긴 한데 뭐 특별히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 그냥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아요. 이게 진짜 매일 매일 걸레질 할 때는 진짜 걸레질만 했으면 됐거든. 이렇게 먼지 별로 나올 게 없었어가지고 건더기 같은 거 있잖아. 근데 이거 그대로 이, 삼 일에 한 번씩 하는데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, 청소기를 써야 되나? 근데 청소기 쓰면 먼지 난다던데. 아, 이게 그거 바꿔야 되는데, 씨. 아이고 왜 또 터졌어. 아우. 자, 지금 아홉 시입니다. 이제 청소랑 마무리가 됐고, <laughs> 동동아, 이제 동동이 자러 가야죠? 음. 귀염둥이는 이제 동동이 샤워시킨 다음에 동동이를 이제 재울 겁니다. 재워야 되는데 얘는 왜 나와 있는 거야? <laughs> 동동아, 막 안에 들어가서 엄마랑 같이 자세요. 그리고 어, 엄마가 동동이를 재우는 동안 저는 이제 <laughs> 저는 이제 빨래를 개고 빨래를 개고 설거지를 할 겁니다. 이게 뭐야, 저 아기 재우는 게 아기 재우는 게 꿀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것도 일입니다. 어, 제가 근데 일이라고 다 똑같은 일이 아니잖아. 그거는 제밖에 할 수가 없는 일이야. 저는 못해요. 왜냐면 제가 재우려고 하면은 난리 나거든, 또 샤워할 때처럼. 그러니까 엄마만 시킬 수 있는 일이 있고 저만 할 수, 아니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제가 다 할 수 있어. 근데 제가 할 수 있는 일 중엔 제가 못하는 일이 있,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엄마는 전문직이고 아빠는 잡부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엄마, 네, 가서 자세요. 지금 아홉 시인데 지금쯤 이제 자려고 이제 눕히고 해야지 한 열 시쯤에는 잘 수가 있습니다. 얘가 한 1시간 정도는 놀거든. 자, 그래서 이제 빨래를 갤 건데 빨래 개는 건 그래도 괜찮습니다. 어, 가장 좋은 집안일 중에 하나예요. 왜냐면 앉아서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테레비를 보면서 할 수가 있어. 아, 빨래 개는 거는 뭐 몇 개든 갤 수 있지. 자, 그럼 이제 닥치고 빨래를 개겠습니다. 동동이가 안에서 자고 있으니까 자는 건 아니지만 재워야 되니까. 이거는 몇 분이나 걸릴까요? 아, 걸레질이 몰랐는데, 저도 몰랐는데 걸레질이 생각보다 시간이 훨씬 걸리네. 어? 내가 삼십 분만 걸릴 줄 알았는데, 아, 이거 오십 분 걸리네 진짜. 아.
예, 지금이 아홉 시인데 이거 개고 설거지하고 샤워하면은 열 시? 열 시가 좀 넘을라나? 다들, 다들 다른 아빠들도 다 이렇게, 이렇게 사는 거죠? 응? 내가 뭐 많이 하는 거 아니지? 그러니까 아니, 이거 내가 일하고 있을 때도 귀염둥이도 계속 일하잖아. 그 아기 밥 먹이고 저녁도 하고 그리고 샤워도 시키고 이것저것 하는데, 어 진짜 이게 둘이서 계속 일을 하는데도 이렇게 늦게 끝나는 거야. 아니 그나마 지금은 좀 낫지. 그 뭐야, 예전에는 훨씬 더 오래 걸렸습니다. 지금은 뭐야, 어린이집 보내야 되니까 조금 빨리 재우고 그런 것도 있어가지고 이게 조금 시간들이 앞당겨져가지고 그런데, 예전엔 진짜 와 열한 시 넘어 열한 시 반까지만 이렇게 집안일 정신없이 하고 그랬었는데 열 시쯤에 뭐 다 끝나면은 괜찮은 거죠? 그러면은 나한테는 두 시간이 남아있는 거니까. 근데 두 시간, 근데 열두 시에 자지도 못해요. 열 시에 딱 씻고 들어가가지고 침대에 누워있으면은 금방 잠들지. 힘드니까. 야, 걸레질 한 날은 진짜 백방이다. 어? 눕고 나서 한 이 분 있으면 바로 잠든다 진짜로. 어휴, 씨발 진짜.
강희도,
아, 지금 아홉 시 십삼 분입니다. 빨래 개는 데는 십 분이 조금 넘게 걸린 것 같은데, 야, 이 설거지 왜 이렇게 많냐? 이거 봐봐. 동동아 왜 안 자니?
강희도, 강희도.
자, 지금 아홉 시 삼십오 분입니다. 어, 설거지가 끝났는데 한 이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. 이게 하면 할수록 빨라지더라고. 설거지 같은 경우가 특히 예전 같았으면 이 정도면 한 1시간 넘게 걸렸습니다. 제가 지금 이렇게 말한 이유는 지금 동동이가 거의 잠들, 거의 잠들었기 때문이죠. 지금 이럴 때가 가장 위험합니다. 잠들락말락 할 때, 이럴 때가 정말 가장 조심해야 되는 때고, 그러니까 이렇게 속삭이는 거예요. 그럼 이제 저는 양치하고 샤워를 하면은 모든 게 끝나게 되겠습니다. 제가 샤워하는 것도 이렇게 카메라로 찍어서 보여드리고 싶지만, 그럼 정말 여러분들이 지금껏 보지 못한 정말 굉장한 걸 보여드릴 수 있을 텐데.
제가 샤워를 마치고 왔는데 저 새끼가 아직도 잠들지 않았어요. 근데 거의 잠드는 것 같아요. 아, 지금 거의 딱 열 시입니다. 목표치는 달성을 한 것 같고, 그, 그러니까 이게 좀 슬픈 지점이죠. 내가 그 집안일 할 때, 계속 집안일 할 때 얘가 자려고 하고 있고, 이렇게 딱 다 끝내고 샤워를 하고 오면은 얘는 잠들어 있는 거야. 그럼 애기랑 이렇게 또 맨정신에 이렇게 봐줘야 할 시간이 너무 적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죠. 근데 또 지금까지 깨 있으면 그것도 그건 나름대로 짜증날 것 같아. 그럼 내가 못 쉬잖아.